사람들은 말합니다. 기아의 역사는 K시리즈 전과 후로 나뉜다고. 그리고 K시리즈가 세상에 처음 공개됐을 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주식을 사세요 라고 말이죠. K7과 K5, K9까지 출시되는 족족 대한민국을 설레게 했던 K시리즈. 그리고 드디어 K시리즈의 막내 K3가 우리들 앞에 베일을 벗었습니다. 준중형 자동차의 새로운 기준이 되겠다는 너무나도 거만한 슬로건을 내걸고 말이죠. 과연 그러할지 한번 살펴볼까요? 잘 달리는 말로 길들이기 위해서 기수는 말과 교감을 해야 합니다. 이런 교감이 자동차와도 가능할까요? 이 상자 안에는 그런 저의 궁금증을 풀어줄 도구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전화? 뭐 어디 전화 걸어서 물어봐야 되는 건가요? 몇 번에 걸면 되죠? 이건 유보 e서비스입니다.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K3와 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죠. 사람이 말과 몸짓으로 의사소통하는 것처럼 K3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스마트폰 하나로 말이죠.
유보 e서비스는 차가 인간과 교감하게 합니다. 스마트폰으로 1km 이내에 있는 주차 위치를 찾을 수 있고 해외에서도 원격으로 시동을 걸 수 있어요. 또한 보안이나 차량 상태 진단 같은 것도 스마트폰으로 서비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유보 e서비스로 제가 탈 K3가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요? 찾았습니다. 네, 걸어가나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은 대신에 에어컨을 켜놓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제가 반갑나 봅니다. K3는 형님격인 다른 K 시리즈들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이 차만의 개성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흔적이 엿보입니다.
이 호랑이 코 모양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이제 하나의 아이덴티티가 된 K시리즈의 자부심을 드러내고 한국, 미국, 독일의 글로벌 프로젝트를 통해 완성된 K3의 디자인은 젊고 역동적인 느낌을 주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강한 눈매와 kick-up 스타일의 리어를 보고 있으면 금방이라도 달려나갈 것 같군요. 그리고 제 눈길을 끈 건 바로 이 사이드 보조창인데요. 창이 4개나 더 늘었습니다. 시야 확보를 위해서 말이죠. 다른 준중형에서 볼 수 없었던 4개의 창이 탑승자의 시야를 넓혀줍니다. 그리고 이 대형 LED DRL과 projection 헤드램프. 그니까 뭐 헤드램프 바꾼 거 갖고 뭘 그렇게 호들갑을 떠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준중형급에서 이러한 시도는 K3가 처음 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시도는 앞으로 국산 준중형 자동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강인한 인상이 돋보이는 LED DRL은 상시 점등되기 때문에 안전면에서도 교통사고를 19%나 감소시켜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눈에 확 띄는 이 rear combination 램프에는 무려 162개의 LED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162개. 어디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 어찌되었건 헤드램프와의 조화가 굉장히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K3에 사용된 총 180여 개의 LED 광원은 K7, K5, K9으로 이어져온 K 시리즈만의 빛의 아름다움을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바로 이 alloy 휠. Dark gray 컬러로 포인트를 주면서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차량 하부에 undercover를 장착함으로써 공기 저항 계수를 줄여 연비 향상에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K3는 16.7km라는 놀라운 연비를 갖게 되었죠. 이 버켓 느낌의 시트를 채택한 건 정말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몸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거든요. 여기다가 놀라운 사실. 따라 통풍 시트까지 됩니다. 자, 그럼 출발하기에 앞서 시트를 제 몸에 맞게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좀 내리고 뒤에는 좀 올리고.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K3는 이거를 기억을 해준다는 거죠. 준중형인데 말이죠.
승차 후 차량 시동을 걸면 시트가 앞으로 움직이고 시동을 끄고 문을 열면 시트가 뒤로 빠지는 그런 이지 액세스 기능과 메모리 시트 기능 같은 건 사실 준중형에서 보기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보란듯이 넣어봤습니다.
근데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사람들의 눈높이만 마구마구 높아져서 이 다음 차 만들 때 힘들지 않을까요? 뭐 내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만.
K3는 준중형이지만 디자인과 내장재 그리고 편의 기능 면에서 중형급 이상 세단을 목표로 한 흔적이 곳곳에서 엿보입니다. 휠베이스는 길어지고 전폭은 커졌기 때문에 일단 실내 공간의 넓이는 합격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최적의 설계로 국내 동급 차종 가운데 가장 넓은 수준의 실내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K3의 인테리어에서는 마치 물결 무늬를 연상케 하는 감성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더군요. 자, 이제 이 차가 얼마나 잘 달리는지 알아볼 시간입니다. K3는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steering wheel 조작 무게감을 comfort, normal, 스포츠 세 가지의 모드로 선택할 수 있는 flex steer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힘껏 한번 달려볼까요? 게다가 여긴 서킷이잖아. 어떡하지? 달려야겠죠? 자, 지금 속도는 100km, 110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세요? 운전을 하다 보면 자연스레 승차감이나 핸들링에 민감해지는데요. K3는 단단하고 안정감 있는 핸들링을 가지면서도 진동이 적게 느껴지는 부드러운 승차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요 부위에 설치된 흡차음재가 다이나믹하게 달려도 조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운전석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네요. 뭐 이렇게 만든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물론입니다. 운전자 쪽으로 9도 기울여진 center fascia는 감성공학 측면과 디자인의 절묘한 조화의 결과물입니다. 최적의 운전 환경과 가장 편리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차를 만드는 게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내비게이션이 궁금한데 한번 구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터치감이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빠르기도 하고. 근데 이게 화면이 몇 인치죠? 다른 차들도 원래 이렇게 큰가?
K3에는 7인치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죠. 그리고 지도 업데이트가 훨씬 간편해졌고요. 또 내장 메모리에 바로 MP3 음악을 저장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뭐 설정을 하면 이 내비게이션은 클러스터를 통해서 목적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서 훨씬 더 편리한데요. 보십시오. 이 선명함, 그리고 이 짱짱한 컬러감. 4.2인치 컬러 TFT LCD 패널의 클러스터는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받은 것처럼 기대 이상입니다.
K 시리즈의 K는 기아의 첫 글자인 동시에 코리아의 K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아의 K 시리즈는 뭔가 새로운 기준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왔죠. 저는 오늘 K3를 만나고 확신이 생겼습니다. K3는 절대 막내가 아니다. 형들 못지않은, 그리고 자신과 같은 체급의 선수들보다는 훨씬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돌연변이다. 심장이 뜨거운 돌연변이 말이죠.